안녕하세요 여러분, 엉클 케빈입니다. 제가 지금 긴급뉴스 목공 배우기 TV 엉클케빈 야나무, 제가 이제 그 네이버 TV 시작한 지 한 달 정도 지금 딱 됐는데 구독자 수 300명을 딱 찍었습니다. 제가 이제 300명이 딱 찍으면 이제 저처럼 네이버 TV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 구독자 늘리기 위해서 이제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도움이 좀 되시라고 어떤 방식으로 제가 그동안 한 달 동안 300명을 늘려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일단은 지인이 제일 많이 도와주고요. 주변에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300명이 구독을 하면 그 중에 한 10% 정도는 지인이 아닐까. 그리고 나머지 한 7할, 8할, 뭐 7, 80% 정도는 이제 제가 지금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그 네이버에 들어가면은 카페가 있어요. 카페 보면 저 같은 경우에 지금 그 소셜 공간, 마케팅, 블로그 이웃 늘리기, 유튜브 크리에이터, 이게 이제 딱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 가입을 하세요. 가입을 하면은 이제 그 뭐 멤버 등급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가입 인사하시고 여기 조건에 맞는 이제 글쓰기랑 댓글 달기 이렇게 하시면 여기 글을 쓸 수 있게 돼요. 저는 이 중에서도 네이버 TV, 여기 보면은 이제 네이버 TV 맞구독 자유 여기가 있어요. 네이버 TV 맞구독 자유 여기 들어가면은 여기 이제 그 네이버 TV만 이제 그 이제 구독하고 싶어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 들어가시면 이렇게 네이버 TV 주소가 있고 링크를 클릭하면 지금 이분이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TV 채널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아무 동영상이나 골라서 이제 좋아요, 좋아요, 그다음에 구독, 이런 식으로 해서 구독하기 버튼을 누르고 나서 댓글에 저 이제 구독하기 좋아요를 눌렀어요, 영상도 시청했어요 그러면서 댓글에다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링크를 이제 댓글을 달면 이 채널을 운영하고 제가 먼저 선구독이라 그러죠. 선구독, 그다음에 좋아요 한 사람한테 와서 맞구독을 해주게 되죠, 이분이. 근데 이게 처음에는 제가 좀 의심을 해서, 아, 내가 이렇게 막 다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줬는데 다른 사람이 안 눌러주면은 좀 서운할 텐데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제가 한 달 동안 해본 결과 다 이제 당연히 이제 서로 다 잘 되기 위해서 뭐 경쟁이 아니잖아요. 다 같이 이제 300명 구독자를 늘려서 광고를 한번 걸어보고 목표를 갖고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서로 도와서 여기는 많이 도와주는 좋은 커뮤니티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사실은 이게 제일 빠른 방법입니다. 유튜브랑 틀리게 이제 네이버 TV는 이제 막 시작한 거라서 구독하기 버튼 찾는 것도 힘들고 연관돼서 나오는 것도 좀 미비한 것 같아요, 유튜브보다는. 그래서 이렇게 내가 노력을 하지 않으면 구독자 300명 만들기는 좀 시간이 많이 걸린다. 그런 판단하에 제가 한 달 동안 열심히 해서 300명을 찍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조금 더 이제 그 열심히 영상도 올리고 이렇게 맞구독도 많이 하고 해서 자연적으로 또 이제 제 영상을 보고 이제 구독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500명 넘기고 1000명 넘기고 해서 좀 더 그 재미를 붙이고 좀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300명을 맞추긴 했는데 광고는 아직 안 걸려요. 구독자 300명, 시청시간 <laughs> 300명이 돼줘야 이게 광고가 걸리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현재 이제 누적 시청시간 739분 정도? 그러니까 이제 한 8,000분 정도, 한 1,300분 정도 누가 이제 그, 아닌데? 700, 7,260분 정도를 시청을 이제 또 이제 많은 분들이 해주시면 이제 그때 저는 광고가 걸릴 건데, 뭐 이걸로 제가 뭐 큰 돈 벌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일단은 해봤다는 거, 그리고 앞으로 계속 할 거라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열심히 노력하셔서 구독자 300명 꼭 만드시고요. 그리고 시청시간도 300시간 이상 채워서 이왕 시작하신 거 꼭 광고 한번 걸어보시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또 광고 걸리면 그때 한번 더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엉클 케빈이었습니다.